자, 오늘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주당 순이익 같은 경우는 0.4달러로 예상치인 0.4달러랑 똑같이 나왔고요. 매출 같은 경우는 22.5 billion 달러로 예상치인 22.4 billion 달러보다 아주 살짝 높았습니다. 그냥 뭐 어닝 비트, 시장 기대치와 정확하게 일치했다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애프터장에서 주가가 심상치가 않아요. 거의 마이너스 4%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 왜 떨어지냐? 오늘은 테슬라가 떨어지는 이유, 지금 들고 있는 위기론과 오늘 Q&A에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거 세 가지 포인트만 집어서 빠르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총 매출 12% 정도 떨어졌어요. 작년 대비. 거기다가 이제 순이익과 영업이익은 상태가 <laughs> 더 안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진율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이에요. 작년에 마진율 같은 경우는 대략 6.3%, 지금 마진은 4.1%, operation 마진 기준입니다. 좀 많이 아쉽습니다. 나중에 왜 이렇게 됐는지도 한번 설명을 드릴 텐데 지금 테슬라는 이익 성장률이나 이익률 모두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일단 topline, 매출의 외형부터가 문제인 게 차량 인도량도 사실 저번 연도 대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재고 일수도 늘어나면서 수요가 예전만큼은 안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의구심이 계속해서 생기죠. 특히 유럽에서 많이 수요가 줄어든 모습이에요. 오늘 일론 머스크 본인의 정치적인 리스크 그리고 대외 이미지 관리 이런 거에서 저는 아무래도 좀 유럽 소비자들한테 비호감을 사지 않았나. 또 미국 소비자도 마찬가지고요. 반면에 희소식도 있었어요. 일단 에너지 사업 같은 경우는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이 에너지 사업이 operation 마진이 30% 상당히 알짜배기거든요. 일단 외형 성장도 훌륭하고 안에 수익성 부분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일단 AI 데이터 센터를 비롯해서 지금 에너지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라 향후 몇 년간은요 폭발적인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에요. 그나마 다행이죠. 에너지라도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니까. 사실 실적 발표 때는 분위기가 그렇게 나쁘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컨퍼런스 콜을 하면서 머스크가 이런 말들을 하면서부터 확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뭐라고 말했냐면요. 무려 내년까지 테슬라 힘들 것이다 라는 조금 자신감 없는 태도를 보여줬어요. 원래 일론 머스크 하면 뭡니까? 야, 우리 엄청 잘할 거다 이런 식으로 자신감을 보여줬는데 일단 내년까지 좀 힘들 거다라는 태도에 사람들이 좀 실망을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럼 왜 일론 머스크가 이런 말을 했냐? 그 이유로는 세 가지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 중국 부품에 대한 관세 부과. 관세가 올라가면서 아무래도 테슬라의 생산 단가가 올라가겠죠. 이는 곧 수익성을 떨어뜨리게 됩니다. 두 번째로 7,500불, 그러니까 한화 거의 1,000만 원에 달하는 EV tax credit이 없어진 거예요. 트럼프랑 싸웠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이게 다시 돌아올 가능성은 아마 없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친환경 정책들도 같이 폐지되면서 여러 가지 tax credit들을 못 받게 되었어요. 요게 이제 또 수익성을 악화시킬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끝나면 좋겠지만 트럼프 정부와의 관계 악화가 또 다른 규제를 불러일으킬 수 있겠죠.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규제예요. 올해 말까지 미국의 한 절반 정도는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은 했지만 글쎄요, 이게 규제에 막혀서 안 될 수도 있단 말이죠. 이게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내가 봤을 때 일론 머스크 SNS를 살짝 단속해야 될 필요는 있어요. 괜히 싸워가지고 자율주행에 대한 규제만 강해지면 어쩌나 라는 그런 괜히 불안한 생각이 한번 또 들더라고요.
자, 그리고 FSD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 질의응답이 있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제 파리랑 런던 그리고 로마, 시드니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감독 버전으로 FSD를 테스팅하고 있다. 그리고 미국 내에서는 이제 텍사스, 오스틴 여기는 곧 전역으로 확대된다고 합니다. 한 2, 3주밖에 안 남았다고요. 그 다음으로 이제 LA나 네바다, 애리조나, 플로리다 이런 데서는 주정부랑 협의 중에 규제 허가를 추진 중이다. 올해 말쯤에는 미국 인구의 절반을 서비스 대상으로 할 수 있을 것이다라는 희망찬 포부를 밝혔는데, 제가 봤을 때 이게 테슬라에서 가장 중요해요. 실제로 우리 동네 로보택시가 돌아다녀야 됩니다. 그걸 보고 사람들이 야, 테슬라가 저 정도까지 하는구나. 아니 왜 우리 동네에는 안 들어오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멀리 나가서 야, 왜 우리나라에는 안 들어오냐. 이런 식으로 빠르게 퍼져나갈 수 있지 않을까. 결국 이 자율주행에 대한 경험이 참 중요해요. 한 번도 안 타본 사람들은 무시하거나 두려워합니다. 아직도 미국 인구 중에 많은 수가 이 자율주행을 믿지 않거든요. 생각보다 회의적인 분위기고 보수적인 분위기입니다. 우리 같은 사람들이야 유튜브에서 많이 봐서 이걸 좀 체감을 하지만 결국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려면 실제 주변에 로보택시가 돌아다니고 주변의 경험담을 듣고 내가 직접 타봐야지 이 인식이 확실히 전환이 된다고 봐요. 뭐 실제로 FSD 쓰신 분들은 대부분 다 이 성능에 대해서 아주 만족하기 때문에 규제만 잘 어떻게 된다면 금방 확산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것도 오늘 나온 내용인데 이제 테슬라 데이터 센터가 엄청나게 커졌거든요. 데이터 센터 안에 엔비디아의 최신 칩인 블랙웰 칩을 많이 탑재를 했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컴퓨팅 파워가 늘어났고 그로 인해서 다음 FSD 버전에서는 거의 10배 가까이 늘어난 파라미터 매개 변수 값으로 훈련을 할 거라고 합니다. 제가 봤을 때 진짜 FSD 14 버전, 2026년쯤 나올 버전이면은 인간을 한참 뛰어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저는 지금도 평균적인 인간보다 AI가 운전을 더 잘한다고 생각해요. 자, 그리고 모두가 기다리던 저가형 모델은 하반기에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사실 이것도 상반기에 <laughs> 출시한다고 했는데 저는 하반기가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사실 하반기에라도 나오면 정말 <laughs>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지금 최근에 보여진 텍사스의 스파이 샷인데 보시면은 상당히 좀 작아 보이는 모델이 하나 있죠. 아직까지 개발 중인 것으로 보이면서 신형 모델에 대한 외관은 말해줄 수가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가 한 말 중에 좀 인상 깊었던 건 구매 의사가 아니라 구매 여력이 가장 큰 장애물이다. 차량을 싸게 만드는 게 핵심이고 테슬라 차량의 오너가 로보택시 풀에 내놓을 수 있는 단계가 되면 진짜 에어비앤비를 굴리듯이 공유할 레벨이 된다면 실제 구매 비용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지기 때문에 불티나게 팔려 나갈 것이다 라는 그런 희망찬 추측을 내뱉었습니다. 이건 저도 동의합니다. 만약에 차가 3만 불이야. 그래서 이 3만 불짜리를 산 다음에 이 차를 내가 안 쓸 때 로보택시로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상 그 차 할부금이 거의 제로가 되는 그런 마법을 보여줄 수도 있거든요. 그럼 너도 나도 살 거란 말이죠. 물론 이거는 로보택시가 이제 전 세계로 좀 퍼져야 된다는 선결 조건이 있긴 하지만 만약 일반 사용자가 로보택시를 활용할 수 있다면 이건 전혀 비싼 가격이 아닐 겁니다. 이 상태가 오기만 한다면 이 모델이 연간 1000만 대 이상 팔려도 이상하진 않거든요. 초기 투자 비용만 어느 정도 부담하면 그냥 돈을 벌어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가 될 테니까 너도 나도 사지 않을까. 물론 이게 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어쨌든 이제 일론 머스크 본인의 정치적인 행보 플러스 거시적인 환경, 관세 이슈와 같은 것 때문에 단기적으로는 리스크를 조금 더 졌다고 봅니다. 그런데 뭐 로보택시나 옵티머스 이런 비즈니스가 가지고 있는 포텐셜이 진짜 어마어마하단 말이죠. 저는 그리고 이게 될 거라고 봐요. 이제 AI에서부터 에너지까지 그냥 모든 부분을 아우르는 기업은 사실 테슬라가 거의 유일하지 않나. 이 생태계가 만들어낼 시너지는 그 어떤 기업과도 거의 비교가 불가능합니다. 과정없이 딱 한 절반 정도만 성공시켜도 시총 3위 안에 들어갈 거예요. 뭐 사실 이 테슬라 같은 경우는 되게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알고 투자하시는 게, 그리고 좀 장기적으로 봐야 된다는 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이에요. 그리고 후속 영상으로 구글 실적이나 다른 빅테크들 실적 분석도 같이 해드릴 테니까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Words spill out of your mouth, you wish.